국민의힘 최재형 의원입니다. 민주당이 발의한 감사원법 개정안은 감사원의 정치적 중립과 직무상 독립을 심각하게 침해하는 문재인 정권 비리 감추기, 감사원 죽이기 법안입니다. 겉으로는 감사원의 정치적 중립을 강화하는 것처럼 하면서 사실상 정치가 감사원의 직무에 직접 개입하려는 반헌법적인 발상입니다. 감사원은 헌법상 대통령 소속으로 되어 있으나 직무상 독립성을 가지는 헌법기관입니다. 감사계획을 사전에 대통령에게 보고하거나 승인받지 않으며 감사 결과를 대통령에게 보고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민주당이 발의한 감사원법 개정안은 공무원에 대한 특별 감찰이라는 감사원의 중요한 기능을 국회, 특히 거대 야당의 통제 안에 두려는 것으로서 감사원을 대통령 소속의 독립적 기관으로 규정한 헌법 체계를 파괴하고 감사원의 정치적 중립성과 직무상 독립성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기밀성을 유지해야 할 특별감찰 기능을 사실상 무력화하는 악법입니다. 감사원의 공직감찰 기능을 거대 야당의 통제하에 두어 지난 정권의 수많은 불법과 비리를 감사하지 못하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감사원의 정상적인 공직감찰 기능을 무력화할 경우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의 몫이 됩니다. 민주당의 입맛에 맞는 결과를 내는 감사는 정치적으로 중립적이고 평등하고 공정하고 정의로운 감사이고, 민주당의 입맛에 맞지 않는 감사는 정치적이고 불평등하고 불공정하고 불의한 탄압이 된다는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민주당은 겉으로는 감사원의 정치적 중립을 외치면서 압도적 다수의석의 힘으로 감사원의 감사에 정치적으로 개입하려는 시도를 즉각 멈추시기 바랍니다. 오로지 지난 정권의 불법과 비리를 덮으려는 헌법 파괴적인 폭거를 즉각 중단할 것을 촉구합니다.